논문 통계가 진짜로 이렇게 쉬워도 되나? 믿음 시리즈. 이번 시간에는 논문 통계의 강자, 매개회귀 분석, 조직의 공정성이 노동자의 단체 행동에 미치는 영향과 조직 만족도의 매개 효과에 대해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학원 논문학기 윤다솜 씨가 있어요. 조직의 공정성과 노동자의 단체 행동, 그리고 조직 만족도의 매개 효과를 주제로 졸업 논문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솜 씨는 매개 회귀 분석 기법을 활용해서 논문을 쓰려고 해요. 다솜 씨는 조직의 공정성의 정도가 노동자의 단체 행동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문제는 조직 만족도라는 매개 변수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는 것이에요. 그래서 독립변수인 조직 공정성과 매개 변수인 조직 만족도를 대상으로 일 차 회귀 분석을 할 거예요. 그리고 종속 변수인 노동자의 단체 행동과 이 차 회귀 분석을 하고, 그리고 조직 공정성과 조직 만족도를 더해 독립변수로 설정하여 삼 차 회귀 분석을 실시할 거예요. 데이터인에서는 이 모든 분석이 자동으로 한꺼번에 이루어져요. 그리고 조사를 통해 모형의 변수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데이터를 수집했다면 준비는 끝난 거예요. 자료를 데이터인에 바로 업로드해서 쉽고 빠르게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데이터인 화면에서 데이터인 시작 버튼을 눌러 시작합니다. 데이터인 메인 화면에서 분석 버튼을 누르면 새 프로젝트 등록 화면이 나와요. 프로젝트 이름에 매개 회귀 연습이라고 치고 파일 선택 버튼을 눌러서 내 컴퓨터에 저장된 데이터 파일을 불러와요. 그리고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제 문항 설정 테이블에 데이터에 포함된 문항들이 순서대로 보여요. 기업의 일반적 현황과 조직 공정성 등 분석에 필요한 문항들이 일목요연하게 보여요. 문항에 문제가 없다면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해줘요. 이것으로 분석을 위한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왼쪽에 있는 프로젝트 창에서 새로 생성된 매개 회귀 연습을 선택해요. 다음 화면에서 통계 분석 reporting을 선택하고 회귀 분석 메뉴에서 매개 효과 분석을 선택해요. 그러면 모델 설정 화면이 나와요. 독립변수, 매개변수, 종속변수를 각각 입력할 수 있어요.
독립변수에는 조직 공정성 항목을 선택하고 클릭해줘요. 매개 변수에는 조직 만족도 항목을 선택해요. 마지막으로 종속 변수에 노동자의 단체 행동 항목이 정리된 문항을 선택해서 입력해줘요. 이제 모델 설정이 끝났어요. 분석하기를 누르면 데이터인이 분석을 시작합니다. 분석 결과가 나왔어요. 세 가지의 모형별 매개 회귀 분석 결과가 일목요연하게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어요. 매개 회귀 분석 결과 일 단계 분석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 단계 분석도 유의한 것으로 나타났고, 마지막으로 삼 단계 독립변수의 매개 변수를 더한 회귀 분석에서도 유의한 것으로 결과가 나왔어요. 결론적으로 조직 만족도가 조직 공정성보다 노동자의 단체 행동이라는 종속 변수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며 부분 매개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음을 알 수 있어요. 상세 결과를 살펴보면 관련 그래프도 논문의 목적에 부합하는 형태로 출력되었네요. 이로써 매개 회귀에 대한 분석이 끝났어요. 저장 버튼을 누르고 한글 워드 엑셀 중에서 골라 보고서를 저장해줘요. 다솜씨는 이 보고서 시안을 활용해서 쉽고 빠르게 논문을 끝낼 수 있겠죠. 오늘은 데이터인을 활용해서 매개 회귀 분석을 수행해봤어요. 여러분들도 논문 통계는 데이터인에 맡기시고 소중한 시간을 보다 알차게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인공지능 통계 분석의 새 지평을 여는 데이터인이었습니다.